자, 오늘은 과학책 38, 39쪽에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랑 관련되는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뭘 배웠는지 한번 떠올려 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가 아니라 무엇이 달라지는 걸 확인했는지 바로 전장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이전 장에는 달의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확인했어요. 이번에는 달의 위치, 같은 시간대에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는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확인할 겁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 스텔라리움을 활용해서 실제로 여러 날 동안에 달의 모양 바뀌는 걸 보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 날이라고 하면은 며칠 동안을 말하는 거였을까요? 그렇죠. 우리는 약 30일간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을 합니다. 한 바퀴 도는 게 약 30일을 주기로 하기 때문에 약 30일간, 약 한 달간 우리는 관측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달에서는 음력을 기준으로 달력에서 작은 숫자, 이 음력을 기준으로 관측을 하는데요. 선생님하고 지난번에 과제로 실험관찰 17쪽에 여러분들이 달의 모양 변화 관찰하기 직접 붙임딱지 붙였을 겁니다. 거기서도 확인했을 때 음력으로 1일, 음력으로 1일일 때는 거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죠? 이거를 우리는 삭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2일, 3일, 음력으로 2일, 3일이 되어가면은 점점 초승달로 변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차 올라서 나중에 음력으로 7일, 8일 요 정도 되면은 반달인데 오른쪽으로 이렇게 차 있는 상현달이 뜹니다. 그리고 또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10일, 12일 이렇게 쭉 지나서 음력 14일, 15일이 되는 순간 이제 거의 다 차로 오르죠. 특히나 음력 15일은 보름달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가위, 우리나라 고유 명절 중에 하나인 한가위는 음력으로 8월 15일이죠. 그래서 이 8월 15일, 15일일 때 보름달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또 다시 줄어들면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반달이 되죠. 요게 하현달입니다. 이것은 음력 22일, 23일 무렵이고요. 여기 적혀 있죠. 그리고 점점점 또 줄어들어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이렇게 금음달. 그래서 27, 28 요쯤 무리면 금음달을 볼 수 있었고 그 이후에는 또다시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 초승달로 돌아가죠. 이런 주기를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달의 모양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면요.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초승달. 자, 다시 볼게요. 초승달, 그리고 오른쪽으로 반달인 상현달, 요게 상현달이었죠. 그리고 보름달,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반달인 하현달, 그리고 금음달. 이 순서대로 진행되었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 처음에는 음력 2, 3일일 때 초승달, 그리고 오른쪽으로 반달인 상현달, 그리고 꽉 차 있는 보름달, 다시 왼쪽으로 반달인 하현달, 그리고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금음달. 요 순서대로 주기로 약 얼마 동안, 약 30일간의 주기로 달의 모양이 바뀌고 있었어요. 달라졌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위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러 날 동안, 우리는 한 달 동안이라고 했습니다. 한 달 동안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시간도 마찬가지로 같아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확하게 몇 시에 우리는 관측할 건지, 매일 몇 시에 관측할 건지를 설정해서 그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자, 먼저 시작 퀴즈 내겠습니다. 다음 중 달을 관찰하기에 가장 적절한 장소는 어디입니까? 자, 1, 2, 3, 4 중에 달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어디가 제일 잘 관측이 될까요? 당연히 2번이죠. 2번인 이유는 달을 보려면 하늘이 잘 보여야겠죠. 특히 우리는 남쪽 하늘을 보기 때문에 남쪽 하늘이 잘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도로라든지 또는 산의 나무라든지 건물이 높다든지 하면은 잘 관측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평지에 하늘이 잘 보이는 곳에서 관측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돌아가서 원래는 나침반을 이용해서 우리는 남쪽 하늘을 볼 거니까 동과 서를 확인하고서 나침반으로 관찰해야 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코로나도 그렇고 또 늦은 밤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달을 관측하는 것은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오늘도 스텔라리움을 통해서 한번 여러 날 동안의 달의 위치를 확인해 볼 거예요. 그러려면 음력으로 음력 1일, 2일부터 한번 확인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확인했던 것처럼 우리 5월에 있는 음력 1일은 여러분들 실험관찰 17쪽에 확인했던 것처럼 5월 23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이죠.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이번 주 주말이 이제 다시 음력으로 1일 2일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텔라리움을 켜고요. 자, 이렇게 켰죠. 지난번과 동일하게 날짜와 하늘 보기 창에서 달의 크기를 조금 크게 설정해 볼게요. 자, 하늘 보기 설정 창에서요. SSO 탭 들어가고요. 달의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 이렇게 하겠습니다. 20으로 하고 시간대는 여러분들과 함께 정할 거예요. 시간대는 언제가 좋을까? 아침보다는 우리 좀 저녁이 좋겠죠? 우리는 한 교과서에는 7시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7시라고 해도 되고 다른 시간에 해도 좋아요. 우리는 한번 8시 해볼게요. 8시. 그러면 8시니까 20시죠. 그리고 여기는 00으로 하고요. 초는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에 음력으로 1, 2, 3일 정도는 이번 주말 5월 23, 4일이 되겠죠. 그러면 5월 20 우리 3일, 4일부터 볼게요. 자, 5월 24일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 5월 24일에 달을 찾아야 돼요. 우리 남쪽이고 여기가 동, 여기가 서입니다. 자, 그런데 달을 찾으려고 하니까 달이 안 보여요. 뭐 움직여야겠죠? 여기 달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나무 때문에 가려져서 잘 보이지 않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날짜 하나씩 옮겨 볼게요. 자, 이번에는 25일. 네, 여기 떴죠. 우리는 원래 남쪽 하늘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우리의 서쪽에서 뜨고 있죠. 자, 이 모양은 무슨 모양의 달인가요? 네, 초승달의 모양의 달이죠. 네, 초승달의 모양의 달이 서쪽 하늘에서 먼저 떴어요. 그리고 나서 날짜를 또 옮겨 볼게요. 네, 점점 위로 올라가고 동쪽으로 올라와요. 점점 차오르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5월 30일 정도 되니까 여기 상현달로 바뀌고 있어요. 상현달로 바뀌고 있어요. 5월 30일 정도에 상현달로 바뀌었어요. 즉 음력으로 4월 8일입니다. 음력으로 8일 정도 되니까 상현달로 바뀌고 다시 또 차올라요. 우리 보름달이 언젠지 한번 또 쭉 살펴볼게요. 자, 점점 점점 우리는 동쪽을 향해 가고 있죠. 아까 남쪽에서 서쪽에서 초승달이 떴었는데 이번에는 점점 동으로 이동합니다. 같은 시간대예요. 8시쯤. 자, 그리고 올라가니까 이제 보름달이 거의 다 차오르고 있죠. 그렇죠? 자, 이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초승달은 초저녁, 우리 8시쯤이죠. 8시쯤에는 해가 졌죠, 이미. 해가 진 저녁 8시에는 초승달은 서쪽 하늘에서 떴는데 보름달은 저녁 8시쯤에 이 동쪽 하늘에서 떴고 남쪽 하늘 위에는 아까 무슨 달이었죠? 네, 상현달이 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보름달, 상현달, 초승달 말고 금음달이나 또는 우리 하현달은 안 보이나요? 그렇죠. 이 시간대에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것을 보기 위해서는 시간대를 변경해야겠죠. 어쨌든 우리는 같은 시간대에 저녁 시간에 봤을 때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달은 초승달, 그리고 상현달, 보름달 정도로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교과서로 돌아갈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 관찰한 날짜부터 한번 기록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선생님과 함께 실험 관찰에 18쪽을 펴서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실험 관찰에 선생님이 작성하라는 이 부분들은 나중에 등교 개학 이후에 수행평가로 또 반영이 될 예정이니까 반드시 함께 해야 합니다. 우리 관측한 날짜는요, 음력으로 4월 1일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주말부터였죠. 우리 5월 아까 24일부터 봤죠? 24일부터 한 달간 봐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6월 며칠까지 봤죠? 잠시만요. 다시 돌아가면요. 6월 5일, 6월 5일까지 봤죠. 자, 그러면 물론 한 달간 다 봐야겠지만 6월 일단 5일까지 본 걸로 나오겠습니다. 관찰 장소는요, 남쪽 하늘이었죠. 스텔라리움으로 보겠습니다. 스텔라리움에 우리가 성남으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성남시의 남쪽 하늘을 보았습니다. 관찰 시각은요, 우리는 저녁 8시경에 관측을 했습니다. 자, 그럼 맨 처음 확인해 볼게요. 5월 24일쯤에는 어떤 거였죠? 보름달에 가까웠나요? 초승달에 가까웠나요? 네, 초승달에 가까웠어요. 어느 쪽 하늘이었죠? 네, 서쪽. 그리고 점점 차올라서 네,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남쪽 하늘 위에 여기 좀 공간을, 간격을 좀 이렇게 넓게 비슷하게 해볼게요. 네, 남쪽 하늘에 요 상현달이 떴고요. 그리고 네, 점점 차올라서 이제 동쪽 하늘에서 보름달을 정도를 볼 수 있는 이런 구조였습니다. 잘했어요.
자, 그러면 그 옆쪽에 여러 날 동안에 같은 시간에 관측한 달의 위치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음력 2, 3일. 우리는 저녁 7시가 아니라 8시지만 사실 비슷해요. 서쪽에서 떠가지고요. 점점 점점 차올라서 남쪽에선 상현달, 그리고 나중에 음력으로 보름쯤 됐을 때는 보름달, 음력으로 15일쯤이 보름달이 떴습니다. 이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태양이 진 직후 우리는 저녁 7, 8시에 주로 측정합니다. 초승달은 서쪽 하늘에서 보이고 상현달은 남쪽 하늘에서 보였고요. 보름달은 동쪽 하늘에서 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달은 주로 여러 날 동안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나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옮겨가면서 모양이 달라지는 걸로 보이죠. 그죠? 그 이유는 물론 달이 지구 주변을 한 달 주기로 공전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마무리 퀴즈 갈게요. 자, 마무리로 한번 퀴즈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 중 음력 2일입니다. 음력 2일. 음력 2일이면은 어느 쪽 하늘에 어떤 달이 떠올랐죠? 몇 번? 네, 4번이죠. 4번에 초승달이 확인하기가 왜 안 눌러지죠? 네, 4번에 서쪽 하늘에 초승달이 이렇게 떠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러다가 어떻게 이동합니까? 네, 이렇게 상현달이 남쪽 하늘에 떠오르고, 그리고 나중에는 음력으로 15일쯤에 동쪽 하늘에 보름달이 떠오릅니다. 지금 확인하기가 눌러지지 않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오늘 본 달의 모습이 이와 같대요. 요거 무슨 달이죠? 네, 초승달이죠. 초승달이에요. 자, 그러면 5일 후에는, 5일 후이니까 초승달이 음력 2, 3이니까 5일 후면 7, 8일 후입니다. 음력 7, 8일에는 무슨 달을 어디서 볼 수 있었어요? 그렇죠. 남쪽 하늘 위에 2번 방향에서 상현달을 볼 수 있죠. 오른쪽으로 벌어진 반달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그 다음 3번 문제 가겠습니다. 다음은 4월 17일부터 여러 날 동안 오후 7시마다 같은 장소에서 달의 위치를 관찰한 결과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세요. 옳은 것을 고릅니다. 1번 4월 17일에 볼 수 있는 달은 그믐달이다. 요건 무슨 달? 초승달이다. 1번 틀렸죠. 달은 하루 동안 보름달에서 초승달로 변한다. 하루 동안 변하지 않죠. 한 달을 주기로 변한다고 했어요. 2번도 틀렸어요.
상현달은 남쪽에 나타나서 그 위치에서 하루 종일 움직이지 않는다. 상현달은 남쪽에서 나타나요. 네, 남쪽에서 나타나죠. 그죠? 근데 하루 종일 움직이지 않나요? 아니죠. 시간에 따라서 서에서 동으로 남쪽으로, 서에서 동으로 움직이죠. 매일마다 움직이게 보입니다. 4번 여러 날 동안의 달의 위치는 서에서 동으로 조금씩 움직여난다. 맞죠? 서에서 동으로 움직이죠. 그리고 5번 4월 29일, 4월 29일 달 모양 보름달. 그렇죠? 그러니까 대략 음력 15일이다. 대략, 네, 보름달이니까 음력 15일이다. 맞죠? 이렇게 해서 4번, 5번이 정답입니다. 자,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의 실험관찰 18쪽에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